여러분들 힐링스쿨 그 식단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조금 많지요. 예, 힐링스쿨 식단을 공개를 합니다. 힐링스쿨 식단의 그 원칙이 있습니다. 아홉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원칙은 동물성 식품은 일체 제공하지 않습니다. 순식물성 식품만 제공합니다. 그 식물성 식품도 가능하면 자연에 가까운 식물성 식품, 자연식물성 이 식품입니다. 자, 두 번째 원칙은 유기농을 우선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과일 같은 것은 유기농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채소는 대부분 유기농을 사용을 합니다. 가능하면 여러분들도 유기농을 드시는 게 좋겠네요. 그 세 번째 원칙은 생식이 많습니다. 쌀도 생거가 있고요. 물론 채소는 뭐 여러분들도 생채소를 드시는 분들이 안 많습니까? 네 번째 원칙은 콩과 견과류는 거의 제공하지 않습니다. 간혹 조금만 예, 제공을 합니다. 왜냐하면 콩과 견과류는 조심을 해야 될 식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금할 식품은 아닙니다만은 많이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매우 싱겁습니다. 저는 소금을 먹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무염식을 내놓으면은 힐링스쿨 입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싱겁게 드립니다. 저염식이죠. 다음 거의 달지 않습니다. 물론 설탕은 쓰지 않고요. 설탕 유사식품도 매우 조심해서 아주 최소한으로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매운 채소 사용을 아주 조심을 합니다. 그러니까 별로 맵질 않습니다. 그리고 발효식품을 쓰지를 않습니다. 물론 채소를 무칠 때, 나물을 할 때 된장이라는 것을 조금은 넣습니다만은 거의 쓰지를 않습니다. 김치도 제공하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발효식품요. 그리고 아홉 번째 원칙은 국탕찌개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국탕찌개를 안 먹는 것이 여러 가지 유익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힐링스쿨의 아홉 가지 식단 원칙에 따라서 여덟 가지 식품을 매 끼마다 제공을 합니다. 반복되는 같은 것도 있고요, 조금 변화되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첫째는 그 현미 생쌀을 제공을 합니다. 현미는 생쌀을 드셔도 되고 밥으로 드셔도 됩니다. 현미밥은 현미 찹쌀과 현미 맵쌀을 적당한 비율로 섞어서 제공을 합니다. 처음 현미밥을 드시는 분은 현미 찹쌀 반, 맵쌀 반 섞는 것이 적당합니다. 그러나 힐링스쿨에는 어느 정도 강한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현미 찹쌀을 양을 줄이고 현미 맵쌀 양을 더 늘립니다. 그래서 찹쌀 일, 맵쌀 사의 비율로 적당하게 불려서 압력밥솥으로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약간 꼬들꼬들합니다만은 훨씬 더 이 맛이 좋습니다. 물론 꼭꼭 오래 씹어야 된다는 그런 전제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해조류 한 가지를 냅니다. 해조류는 대부분 생걸로 냅니다.
보통은 김을 자주 제공을 합니다. 그게 우리에게 좀 익숙하고 또 취급하기가 편하기 때문에요. 김이 미역이나 다시마보다도 영양분이 더 많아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익숙하다 하는 것 때문에 김을 더 자주 제공하고, 간혹 생미역이든지 생다시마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생채소 한 가지, 다섯 번째도 생채소 한 가지. 그러니까 생채소를 매 끼마다 두 가지를 제공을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상추를 자주 먹죠. 그래서 늘 익숙하고 또 이 자극적이지도 않고 하니까 상추를 조금 자주 내고 그 외 여러 가지 것들을 냅니다. 이 채소의 종류는 뿌리채소, 잎채소, 열매채소가 있습니다만은 두 가지 생채소를 내는 것은 전부 잎채소입니다. 그리고 초록색 채소를 냅니다. 흰색 채소를 내질 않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채소 요리를 냅니다. 그 채소라 하는 것은 잎을 먹는 것, 뿌리를 먹는 것, 열매를 먹는 것, 꽃을 먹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그것을 가지고 적당하게 요리를 합니다. 요리하는 원칙도 있습니다. 기름을 많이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좀 싱겁게, 달지 않게, 맵지 않게 합니다. 튀긴 음식은 절대로 내지를 않습니다. 그건 아주 해롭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는 과일 한 가지를 냅니다. 그 과일도 제철에 맞는 그런 것들을 냅니다. 어, 힐링스쿨은 시작한 지 한 구 년이 됐습니다만은 현재까지 이 아홉 가지 원칙은 그대로 지키고 있습니다. 식사는 여덟 가지를 제공하는데 집에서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밥이나 쌀 중에 한 가지, 그리고 생채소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요리한 채소 한 가지 정도, 그리고 뭐 해조류 한 가지, 과일 정도 드시면 훨씬 더 간편해지는 것이죠. 힐링스쿨은 왜 여덟 가지를 제공하느냐 하면은 식물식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데요. 이런 분들에게 단순하게 몇 가지만 내놓으면은 싫어하죠. 그리고 그 식물식에 대한 이미지를 안 좋게 가질 가능성도 있고, 좀 친숙해질 때까지는 좀 여러 가지를 제공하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한 여덟 가지를 제공을 합니다. 식물성 식품은 굉장히 맛있게 그리고 몸에도 좋은 그런 음식이니까 좀 친숙해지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십시오.